야구는 풀스윙! <laughs> 네, 자, 야구는 풀스윙 채널의 공식 똑순이 혜진 기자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 주 또 워낙에 지금 여기 담당을 많이 하시다 보니 왔다 갔다를 많이 하셨는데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번 주에는 좀 현장에 많이 있었는데 대구, 부산 요렇게 다녀왔습니다. 예.
이제 영남 쪽으로 쫙 한번 훑으셨군요.
경상도 지역을. <laughs> 예. <laughs> 네.
뭐 요기까지만 얘기 드리면 뭐 대통령 후보의 어떤 <laughs> 일정과 크게 다르지 않네요.
<laughs> 어. 아, 그러는가요?
네.
<laughs>
어쨌든 이번에 대구에서 사실 지금 뭐 이제 롯데자이언츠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를 통해 가지고 지금 롯데가 약간 맛이 가는 느낌이었고 삼성이 지금 미친 듯한 질주를 시작을 해서 7연승,
아, 10년 만에.
10년 만에 7연승이고, 그리고 LG 트윈스 상대로 스윕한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라고 해요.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삼성의 기세가 한참 전에, 그러니까 맨 처음 시작할 때 시즌 초에는 LG가 다 패고 댕겼죠.
아, 그쵸.
만나면 다 패고 댕겼습니다.
그쵸.
근데 그 다음에 한화가 다 패고 댕겼어요, 또. 그 다음에 롯데가 또 패고 댕기더니 이제는 삼성이 패고 다니기 시작해가지고, 아니 저는 이게 한 시즌이 되면서 요렇게 패는 일진들이 바뀌는 거는 좀 처음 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여름성이라는 말, 벌써 이제 여름이 좀 되어가고 있으니 10년 만에 7연승입니다. 옆에서 보실 때 어떠셨어요? 좀 그 삼성의 기세?
사실 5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연패가 좀 많았습니다.
아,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
삼성이.
네.
그래서 순위가 굉장히 많이, 또 순위가 워낙 촘촘하다 보니까 조금 연패를 당하면 금방 또 떨어지거든요.
뚝이죠, 뚝.
그래서 8위 이렇게 좀 낯선 순위까지 떨어지기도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끼리 이제 인터뷰를 하면 선수들끼리, 아, 이제 장난 그만 치자.
맞아요. 네. 아,
<laughs> 여름이 왔다. 더워졌는데 이러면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한 게 있는데 정말 귀신같이 살아나고요. 저는 그 5월 중순에 언제였죠? 5월 20일부터 시작됐던 이 키움전에서부터 뭔가 좀 물꼬를 좀 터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 그 전날 이제 베테랑들끼리 모여가지고 많은 회의를 했다고 해요.
아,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그 3연전을 싹쓸이 하기는 했는데 그럼에도 좀 시원하게 경기력이 좀 터지지는 않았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대구로 돌아와서 이 베테랑들의 정말 중요성을 제가 몸소 느낀 게, 이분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특타를 합니다.
음,
그리고 그 모습을 이제 사령탑이 도와줘요.
네.
배팅볼을 던져주고 격려를 해주고, 그다음에 이분들이 스스로 좀 훈련량을 좀 늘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구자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롯데와의 그 주중 첫 경기에서 빼줬거든요.
어,
선발 라인업은.
네네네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본인들이 훈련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줬거든요.
아,
저는 그거를 보면서 후배들도 분명히 각성 효과가 굉장히 컸을 거라고 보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좀 외적으로도 이렇게 좀 재밌는 거리, 아니면 좀 더 우리가 좀 똘똘 뭉칠 수 있는 거리들을 강민호, 구자욱 그리고 원태인 이런 선수들이 나서서 해주더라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약간 그 전에는 조금 기가 죽었다고 하면은 다시 좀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연패 기간 중에는 사실은 뭘 해도 안 되거든요. 이제 팀들도 보면은 연패 길어지고 곤두박질 치면은 이제 뭐 농구 패션 시작하고 삭발하고 뭐 다 그거 해가지고 야구 갑자기 잘하게 되면 아죠.
아, 그렇죠.
근데 그거는 사실은 뭐 각오를 다지는 어떤 제스처 정도일 뿐인 것이고 근본적인 것은 결국 야구를 잘해야 되는 것인데 그리고 자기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뭐 좀 날뛸 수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그런 분위기를 일단은 베테랑들이 좀 판을 깔았고 그 위에 신인 선수들이 좀 신인급 선수들이 잘 놀면서 그야말로 이제 잘 되는 집안의 전형인 신구의 조화가 빵 맞아 떨어진 그런 느낌이고 그런데 이제 또 여기에다가 저희가 좀 그 봤던 게 이것도 여기도 신구 조화입니다.
맞습니다. 아.
백정현, 투태훈, 타태훈.
아우. 다음. 다음.
뭐야 갑자기 거기다가 이제 저는 박승규
아, 요 선수 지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LG 팬들이 이제 4안타 쳐맞고 <laughs> 그 다음에 쟤 누구야 도대체 쟤 누구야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낯선 일.
<laughs>
거기다 양도근, 거기다 이호성 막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원래대로면은 지금 뭐 가장 그 고민이 되던 지점이 불펜의 이 고령화 그리고 이제 뭐 부상으로 못 올라오고 구위 안 올라오고 뭐 이랬던 것들이 이런 신인급 선수들이 와가지고 쫙 채워버리니까는 김재윤 선수조차도 이제 살아나 버리는 그런 효과가 딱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뭔가 근원적인 분위기가 바뀔 수 있었던 뭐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확실히 그 베테랑들의 이제 판 깔아준 이게 컸겠죠.
아. 아. 그게 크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선발진들의 분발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이제 키움전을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그때 3연전을 모두 쓸어 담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선발진이 버텨줬기 때문이거든요.
아, 네네네. 네. 음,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조금씩 살아나는 거 아닌가라는 어떤 흐름이 이제 형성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어린 선수들 말씀하신 뭐 박승규 선수, 뭐 양도근 선수, 이호성 선수 이런 선수들이 좀 더 좀 자신감 있게 이제 타석에 들어서고 마운드에 올라서면서 좀 시너지 효과를 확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연승 중인 팀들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떤 선수 한 명이 잘해서는 절대로 연승이 길어질 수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럼 매일매일 히어로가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삼성이 그게 된다.
그렇죠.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완전 되고 있죠. 네. 자, 방금 이제 드린 말씀에도 이게 한두 명만 해가지고는 절대로 연승을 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단기전에서 한두 명이 미쳐가지고 하는 경우도 가끔 있지만 이 긴 시즌에서 연승을 가고 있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그거는 이제 주인공이 매일 바뀌면서 얘가 뭐 잘하고 내일은 쟤가 잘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그러다 보니까 원래 무조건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이 잠깐 주춤해도 팀이 돌아갑니다. 좀 나중에 얘기하려고 했었던 거지만 이를테면 이제 구자욱 선수는 사실은 뭐 구자욱이죠. 구자욱은 구자욱입니다. 이 선수가 지금 연승 기간 중에 방망이가 죽을 쓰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오죽하면 본인이 이제 사령탑을 찾아가서 조금 더 훈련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정도고, 그리고 구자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어린 나이에 캡틴의 완장을 차면서 이 책임감이 엄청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나서서 지금 내가 이 팀을 어떻게 보면 이제 타격적으로 끌지 못한다는 사실에 굉장히 좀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그거를 뭐 티를 내거나 뭐 이렇게 더그아웃 분위기를 좀 이렇게 좀 가라앉게 하기보다는 본인이 나서 아 그럼 내가 더 하겠다, 내가 더 하겠다. 그리고 이제 그 잘하는 또 이렇게 열심히 하는 후배들을 위해서 좀 기꺼이 이제 박수 쳐주면서 이러면서 같이 좀 시너지 효과가 나고 있고요. 사실 구자욱 선수가 지금 조금 기대치에 못 미치는 기록을 성적을 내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만 이 선수가 앞으로도 계속 이럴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거든요.
아이, 그럼요.
근데 이 선수는 또 이제 본인의 루틴이나 이런 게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언젠가 그리고 아마도 조만간 <laughs> 살아날 것이다라는 거에는 이견이 없는 것 같고요.
네.
하지만 이제 이렇게 후배들이 잘해주고 또 동료들이 잘해주고 또 강민호 선수처럼 고참들이 또 이끌어주다 보면은 확실히 부담이 적기 때문에 빨리 올라올 수 있는 여지가 더 많아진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구자욱이라는 이 선수가 그냥 당장 작년만 봐도 커리어 하이를 찍었고요. 김도영 때문에 가려졌지 원래 MVP 모드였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뭐 올라올 것이다라는 거는 뭐 당연한 얘기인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 고참급 선수들이고 또 팀의 중심이고 캡틴이고 또 연봉도 많이 받고 이런 선수가 자기 개인 기록이 안 좋을 때 이게 관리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얼마나 또 마음고생이 심하겠습니까?
근데 애들은 구기고 있어도 되거든요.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모르겠습니다. 막 이래도 되는데 구자욱이란 팀의 간판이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이러고 있으면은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속은 타들어가는데 겉으로는 막 웃으면서 좋아 좋아 막 하면서 계속 격려도 하고 독려도 하고 하고 있는 모습이, 야, 저 선수가 많이 성장했구나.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또 선배로서 굉장히 성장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잠실에서 구자욱 선수가 뭐 약간 보고도 믿기지가 않은 수비를 하나 했어요.
아, 그쵸.
네, 뒤로 뛰어가면서 그냥 뻗어가지고 잡고 다이빙을 뒤쪽으로 하는, 그러니까 이제 야구에서 가장 어려운 타구가 머리 위로 넘어가는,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넘어가는 타구라고 하는데, 아니, 당연합니다. 생각해보면 이렇게 잡으면 되고 이렇게 잡으면 되지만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근데 야, 그거를 잡아내면서 저는 구자욱이라는 선수가 이렇게 공헌을 해버린다고? 이거는 엘지 삼성한테 힘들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였었어요.
저도 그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이 선수가 지금 간절하구나.
네네네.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뛰고 있다라는 걸 좀 엿볼 수 있었고, 그거 외에도 주루 플레이나 이런 데서도 사실 굉장히 과감하게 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사실은 코칭 스태프나 아니면 팬들 입장에서도 구자욱 선수는 정말 다치면 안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사려주길 바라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절대 사리지 않고 굉장히 좀 과감하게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아, 이 선수가 지금 방망이에서 어떻게 보면 좀 부족한 부분을 다른 부분에서나마 좀 메우려는 이게 굉장히 크구나라는 걸 저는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진짜 정말 여러 가지로 성숙한 여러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물론 이제 그 수비에 있어서는 그 한화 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타구가 박해민의 타구였습니다. 박해민의 타구였는데 이제 그걸 딱 잡히는 걸 보고 한화 팬들이 저게 다 업보를 쌓아서 <laughs> 돌아오는 것이다.
<laughs>
본인이 쌓은 업보가 이렇게 돌아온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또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들었고, 보면은 잘 되는 팀들은 그런 것들이 한 번씩 나와요. 그러면서 분위기 확 가져가죠.
아, 맞죠.
그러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석죽인다고 하는데 <laughs> 석죽인 거는 홈런보다는 확실히 그런 수비가 하나 나와버리면 분위기 확 넘어가잖아요. 근데 그 역할을 심지어 방망이 안 맞고 있는 구자욱이 해냈다. 그리고 이제 더그아웃 들어가서도 얘기하는 게 이제 중계 화면에 잡혔는데, 몰라. 그냥 뻗었는데 들어왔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웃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저런 선수가 팀의 중심을 맡고 있다면 일단 되는 집안이 되는 것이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튀어나온 양도근, 박승규, 이호성 이렇게 역할을 해버리니까 기존에 어우, 오승환 안 올라오면 안 되는데 임창민 어디 갔어? 김재윤은 계속 맡고 있니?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이 또 사라지고 있는 부분. 진짜 양도근이라는 선수가 지금 이렇게 또 1루를 잡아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고, 김지찬이 없을 때도 메꿔주더니 김지찬 오고 김성윤 없으니까 또 메꿔, 다 돌아갑니다. 지금 다 돌아가요.
지금 그 삼성 타선을 보면요. 굉장히 좀 짜임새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삼성 하면은 한 방이다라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그 요소 요소에 교타자들이 굉장히 많이 배치가 돼 있어서 지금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원활한 데다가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또 새로운 피들이 합류를 하면서 좀 기존 선수들도 긴장을 바짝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선의의 경쟁, 우리가 가장 바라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으니 또 이제 그 감독이라는 것은 항상 그 자리가 그렇잖아요. 잘 되고 있을 때는 그 감독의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 소리도 못 하게 돼요.
아, 그렇죠.
그 사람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생각이 바뀌는 건 아니고 원래 난 싫어. 근데 그러니까 입 닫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박진만 감독에 대한 딱 또 이 칭송도가 또 쫙쫙쫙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다 잘 돌아가고는 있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진짜 이거가 꺾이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한 가지 정도가 이제 또 좀 걸리는 게 있다면 바로 이제 레예스 선수입니다.
음.
레예스 선수가 굉장히 다양한 공을 던지고, 그리고 그 공을 스트라이크 존에 넣었다가 뺐다가도 잘하는, 그리고 굉장히 좀 튼실한 선수인데, 근데 확실히 기대했던 것만큼 지금 9위로 압박하는 그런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자, 롯데 봐라. 감보아 저 막 155 던지는 데 데리고 왔지 않느냐. 우리도 한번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레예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기대치에 조금 못 미치긴 하지만 사실 살아나고 있는 과정에 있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좀 불운이 많았습니다. 저번 주만 하더라도 비로 인해서 한 13개 던졌었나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조금 던지고 이제 다시 이제 좀 중단이 되고 취소가 되는 사실 이런 경우들이 올해만 벌써 두 번째거든요.
네. 네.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루틴에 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워낙 지금 후라도 선수가 강렬합니다.
아, 맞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6이닝, 7이닝을 그냥 버텨줄 수 있는 사람이 1선발에 확 잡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상대적으로 비교도 되고 하지만 삼성 입장에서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레예스 선수를 지켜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일단 레예스 선수가 작년에 보여준 특히 큰 경기에서 보여준 어떤 임팩트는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지금 어쨌든 그 그래프로만 보면은 사실 바닥을 한번 저는 찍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올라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하지 않을까.
네, 네, 네.
하지만 삼성이 레예스 바라는 모습은 뭐 실점도 뭐 안 하는 게 좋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좀 이닝을 길게 끌어주는 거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게 삼성 구단은 전통적으로 외국인 선수의 이름을 세 글자로 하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의 이제 징크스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레이에스가 맞죠, 원래는. 네, 똑같은 스펠링입니다. 저기 롯데랑. 근데 레예스. 뭐 예전에 기억하기 싫으시겠지만 가리대 뭐 이런 느낌으로 전혀 다른 이름인데도 이렇게 세 글자를 맞추는 걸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밴덴헐크는 뭐지? 밴덴헐인가? <laughs> 아무튼 어쨌거나 네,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레예스 선수가 뭐 약간 이런 기복 보였습니다.
<laughs>
말씀드린 대로 약간 저점부터 한번 찍고 올라오는 느낌. 만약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 분위기로 쭉 뭐 후라도는 그냥 후라도 하고 있으니까 매일 후라도 합니다. 이렇게 쭉 간다면은 삼성이 레예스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점은 아마 올해 다시 한국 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이제 이걸로 달릴 것인가.
아, 그쵸.
예, 그 생각이 들면은 그러면 그때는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뭐 여전히 훌륭한 투수로 이제 좀 보이십니다.
그 대부분의 팀들이 분위기 좋을 때는 웬만하면은 변화를 많이 안 주려고 해요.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냥 가야 됩니다.
<laughs> 네.
좋을 땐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예. 뭔가 변화를 주고 싶어도 이 변곡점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 점을 찾지 이렇게 좀 상승 곡선을 쫙 타고 있을 때는 웬만하면 지금 홀딩이거든요.
그렇죠. 그냥 그대로 가는 거 그대로 그대로.
<laughs> 네.
아니 그 옷도 안 갈아입는 사람들도 있는데 뭐 그냥 쭉 가는 거죠.
아유, 옷이 무슨 말씀이세요? 루틴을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야 이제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뭐 어쨌거나 야구라는 게 절반은 스포츠고 절반은 미신의 영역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입니다. 자, 어쨌거나 되는 집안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올해 삼성 8연패 할 때까지만 해도 야, 올해 삼성 힘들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은 그 5강이 어떻게 될지를 진짜 이제는 아무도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고, 3강 그다음에 한 6중 이런 느낌이었던 것이 이제는 줄을 쫙 서버렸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1등부터 어떻게 보면 한 7, 8위까지 저는 아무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물론 이제 상위 팀에 있는 팀들 조금 여유가 있겠지만 그 간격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시즌 초반에는 한 팀이 쫙 치고 나갔다고 하면은 지금은 굉장히 촘촘해서 뭐 아무리 1등 팀이어도 연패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됐고, 그다음에 좀 밑에 한 중간에 있더라도 우리 연승 조금만 하면은 분명히 뒤집을 수 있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왜 과거에는 그 승부처라는 시기가 따로 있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한 올스타전 끝나고 이때부터 좀 서서히 속도를 내야 된다 이런 게 있는데 최근 야구는 지금 승리할 수 있을 때 빨리 벌어야 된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 점에서 팬분들도 그 부분에 좀 포인트 맞춰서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되는 집안 삼성 라이온즈 어쨌거나 팬분들 일단 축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8연패 기간 동안에 제가 말도 못 붙였거든요. 예, 이제 근데 지금 이렇게 또 다시 또 상승 곡선을 탔고, 아, 역시 뭐 작년 한국 시리즈까지 갔던 팀, 그 위력이 좀 나오고 있는데다가 가장 고무적인 것은 기대하지 않았던 선수들이 튀어나와서 역할을 해준다는 것이죠. 자, 이게 또 얼마나 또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좋은 분위기 타고 있으니 가을 야구에서도 아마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더 높은데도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